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황영웅 가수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황영웅님은 MBN의 인기 프로그램 오빠시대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는데요. 그가 등장한 순간 팬들은 물론 비평가들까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오빠시대는 2024년 11월 6일 첫 방송을 시작하며 매주 금요일 저녁 9시 50분에 방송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80년대와 90년대의 명곡을 통해 그 시절의 감성을 되살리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 타임슬립 오디션 프로그램입니다. 시청자들은 과거의 아름다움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고 잊고 있던 추억이 다시 떠오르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배우 지현우가 MC로 활약하고 있으며 그는 그룹 더 너츠의 기타리스트로 활동한 경험이 있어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구창모, 변진섭, 김원준 등 80년대와 90년대의 유명 가수들이 심사위원으로 참여해 프로그램에 특별한 무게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프로그램의 시청률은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첫 방송에서 1.5%를 기록했지만 현재는 1%대로 낮아지고 있습니다. 12월 1일 방송에서는 1.8%로 소폭 상승했지만 여전히 아쉬움이 남습니다. 다음 주 결승전에서는 총상금 3억 원을 걸고 경쟁이 치열할 예정이니 기대가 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황영웅 가수님은 여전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탁월한 음악적 역량과 무대에서의 매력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가 가진 복고 감성과 미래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황영웅님은 불타는 트롯맨에서 강렬한 무대를 보여주며 많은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독특한 목소리와 감성적인 노래 스타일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를 트로트 장르에서 주목할 만한 스타로 만들었습니다. 이번 오빠시대에서는 황영웅 가수님과 같은 개성과 매력을 지닌 출연자들이 더 많이 발굴되어야 할 것입니다. 황영웅님의 음악 여정은 그가 가진 특별한 재능으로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의 활약은 계속해서 많은 사랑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